안녕하세요. 동아일보를 보니까 이천오십이 년도에 두 집 중 한 집이 노인 가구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노인 가구는 육십오 세 이상인데요. 우리나라 인구가 이천삼십팔 년도에 노인 가구가 무려 천만 명에 달한다고 했습니다. 이천오십이 년도에는 무려 천이백만 가구가 된다고 하는데 정말 듣기만 해도 섬뜩하죠. 어떻든 간에 이 시대의 흐름은 거역할 수가 없는 것이죠. 더군다나 조기 퇴직자가 늘어나면서 앞으로 우리 젊은이들은 어떻게 살아갈까? 이것은 꼭 젊은이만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사람의 문제인데, 저는 이러한 시기가 다가올수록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것은 조기 퇴직이나 정년 퇴직이나 이것이 인생의 끝이 아니라 오히려 일 인 창업의 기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냐면은 이제는 세상이 온통 디지털 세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혹자는 신문에 보면은 이미 자동화 시스템으로 인해서 에이아이로 인해서 많은 직업이 대체된다고 하는데, 사실은 또 그것이 현실화되고 있는 것은 우리가 미리미리 미래에 대해서 촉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시대의 그 변화에 따라가지 않으면은 내가 도태되는 것이고, 또 내가 시대의 트렌드를 미리 준비하면은 내가 그 시대에 편승해서 내가 시대의 흐름을 올라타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퇴직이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일 인 창업의 시작이다라고 할 때, 그러면 일 인 창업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첫 번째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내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하면은 내가 한 가지 장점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저것 여러 가지로 필요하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내가 남을 대체할 수 있는 그 바로 코어 콘텐츠를 가져가는 것이죠. 이것은 내가 이것저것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 가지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강점이 될 수 있는 코어 콘텐츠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남들보다 잘하는 것을 골라야 하는 것이죠. 지금 수많은 에스엔에스를 보면은 인스타를 잘하거나 블로그를 잘하거나 유튜브를 잘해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결국 이들은 남들과 비교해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이 나만의 콘텐츠를 찾는 것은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지난날에 그 과거의 일을 되돌아보면은 분명히 나에게는 킬러 콘텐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인 창업을 할 때 나의 콘텐츠를 찾기 위해서는 주변에 잘 나가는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남과 다르게 해야 내가 성장할 수 있나 하는 그런 콘텐츠를 찾는 것이죠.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퇴직을 하고 사실 당신이 보석입니다 책을 냈는데요. 결국은 저는 그것이 나에게 코어 콘텐츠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삼십사 년 유통업에 오래 근무했는데 그 책 하나를 쓰고 내가 그것을 갖고 새로운 인디펜던트 워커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어딘가 부족한 것이 있던 것이죠. 그것이 저에게 오직 새로운 도전을 위한 그러한 밑거름이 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것이 나의 일 인 창업을 끝까지 끌어가지 못했지만 우리가 시행착오를 통해서 내가 새로운 것을 찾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처음부터 내가 이것이다 라고 양궁을 쏘듯 십 점짜리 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시험을 통해서 나의 강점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코어 콘텐츠가 완성이 되면은 바로 내가 창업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나는 어떻게 창업을 해서 알릴 것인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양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내가 돈을 들이지 않고, 저는 사실 온라인 창업 이제 오 년 차가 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광고 비용을 십 원 하나 쓰지 않고 끝없이 에스엔에스에서 나를 알리고, 그리고 다양한 에스엔에스에서 나의 상품을 알리고 내가 무엇을 했는가를 알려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직도 부족한 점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주얼리 창업 문의가 오고, 얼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비에스 고수열전 작가한테도 연락이 왔습니다. 이처럼 내가 처음부터 완벽하게 준비해서 누가 나를 알아봐 줄 수 있나 하는 것보다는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전환점을 만들어서 내가 그 어려움에 처한 사람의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또 어떤 사람이 나의 콘텐츠를 통해서 가치를 지불할 수 있는 그러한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이 조기 퇴직이나 정년 퇴직이 우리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일 인 창업의 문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이 첫 번째로 해야 할 것은 나의 강점을 찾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일 인 창업이나 무자본 창업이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동안 겪었던 모든 것을 진솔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세요.